지아야, 아빠랑 문방구 갈 거야?
응. 문방구에서 뭐하고 올 거야?
어, 먹을 것도 사고 장난감도 있으면 장난감도 좀 사고 그러고 오려고 그러는데? 장난감이 근데 요즘 문방구에 있나? 아빠 몰라.
있는 거 같아?
있는 거 같아? 그럼 문방구 갔다가 올 거야?
응.
오늘 키즈카페 안 가도 돼? 어? 응? 키즈카페 안 가도 되냐고. 유지야, 키즈카페 안 가도 돼? 어? 야, 이 어린이야. 키즈카페 안 가도 되냐고. 키즈카페도 가고 싶어?
응.
그래서 대답 안 한 거야?
아.
아니, 근데 다는 못하니까 문방구만 갔다가 보자. 어떻게 생각해? 좋다고 생각하지?
아니.
안 좋다고 생각해?
응.
어디 가고 싶냐고. 어?
음. 놀러 가고 싶다니까?
그러니까 키즈카페야, 문방구야, 장난감이야, 먹을 거야.
음, 문방구 아니고,
그럼 키즈카페 간다는 거야?
응, 취직할게.
아,
응? 야! 그럼 소, 사탕 못 친다.
하지마.
빠이! 하하하. 나는 사야에 쏘아 함단이 세요 세요 함단이 세요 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그, 성인, 음.
아빠 여기요.
이거 아빠 먹는 거예요?
저 여기요.
뭐야, 이거 당근을 두 개로 나눠서 주면 어떡해.
두 개를 나눠서 먹어야 돼. 나 이제 갈게. 예! 아!
뭐해?
잠깐만.
<laughs> 얼굴 박는 거야?
<laughs> 아. <laughs>
이거야, 지아 얼굴. 지아 얼굴, 이거. <laughs>
이거 이렇게 이렇게 또 딱.
그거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어, 맞네. 우와. 아빠 화장시켜줘, 아빠. 어때?
안 돼.
왜?
내가 해야 돼.
이건 지아 집에도 있는 거잖아, 맞지?
응.
어, 고데기다, 고데기.
고댕?
고데기가 뭔지 알아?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 뭐이?
이렇게 잡은 다음에.
하지 마.
왜?
자, 이제 나 혼자 해볼게.
어, 아빠는 피아노를 치고 올게.
피아노, 알겠어.
응.
어, 응.
잘 치지?
응. 난, 응, 음, 나도 혼자서도 이거 노래 부를 거야.
어. 아, 그런 노래가 있어?
아빠, 아빠는 뭐, 무슨 노래 부를 거야?
아빠는 어, 요즘에 그 노래 재밌던데.
응. 뭐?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
아빠 너무 시끄럽잖아. 내가 그래서 노래 못 부르잖아. 그렇잖아요. 미안해요.
오케이, 거기까지.
야, 같이 가.
<laughs>
어.
아빠, 나 이거 타해.
간다.
알겠어.
유지야.
알겠어. <laughs>
<laughs> 괜찮냐?
아야. 아야.
<laughs>
까까.
괜찮아?
응.
어디 도망가냐? 어디 도망가? 여기다, 씨. 여기다. 나 도망간 줄 알았네. 야,
야!
야, 야, 야.
아빠. 나 뭐해 가져와. 뭐해.
이게 뭐래요?
응.
야, 여긴 되게 무섭다. 봐봐.
되게 높다.
야, 이게 낭떠러지 아니야? 이 정도면?
떨어질 것 같아, 아빠. 그치, 아빠?
그치?
무서워요. 구해주세요.
어, 낭떠러지다, 낭떠러지.
아빠, 자, 이거요.
응.
누가 먼저 크게 파는지 시작해볼 거야.
누가 먼저 크게 파는지?
시, 시,
시작!
작기야. 아, 안 되겠어. 친구들야! 아빠한테 이기게 도와줘!
아니야, 얘는 내 친구야. 아까 너 얘 공격했잖아. 우와! 어?
이것 좀 봐.
봐봐. 봐봐, 간다. 우와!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아빠다!
아빠 다시 해.
뛰어!
아빠, 다시 해.
누가 더 빨리 잡냐야?
응, 시작!
시작!
<laughs> 아빠, 나 물고기 잡았는데 이거 좀 봐.
오! 무슨 물고기야?
까꿍!
문어다, 문어!
문어 잡았다, 나.
지아는 문어!
나 이만큼만 잡고, 나 이제 물고기 이제 여기에다 놔줄 거야.
어. 뭐야, 착한 척이야. 그럼 아빠도 놔줄 거야.
이제 우리 미끄럼틀 탈까?
그네 탈래? 그네?
그네? 좋아.
여기, 여기 밑에 그네 있다. 슈. 근데 아빠 좀 쉬어야 되지 않겠니?
아니?
좀 있으면 우리 나가야 돼.
알겠어.
우리 많이 놀았어.
아니야, 더 놀아야 돼.
아니야, 많이 놀았어.
아니야.
그럼 아빠 오락 좀 하고 너는 놀고 그 다음에 갈까?
응.
그래. 그럼 너는 더 놀아. 아빠 오락하고 가자.
응?
이따가 만나.
응?
응. 예. 지아 재밌게 놀았어? 신발. 다음에 또 오자.
응? 더 놀고 싶은데.
더 놀고 싶은데 우리는 시간이 다 됐어. 가자.
응, 더 놀고 싶은데.
자, 지아 사고 싶은 거 사봐.
안녕하세요.
네. 뭐 사.
아빠, 이건 뭐예요?
이거 말랑이 아니야? 슬라임이래.
시아이?
어.
이것도 사고.
이거 하나 사고.
음, 와, 여기 엄청 많아. 에이, 신난다. 이거 먹고 싶은데.
지아 뭐 먹고 싶은데? 그거 사.
이거 사도 돼?
어, 먹고 싶은 거 사. 또 뭐 사고 싶어? 봐봐. 다 사.
아빠, 이거.
어? 뭐 살 거야? 이거 살 거야?
응.
그럼 요것도 사고.
이거 귀여워. 엄청 귀여워. 아, 엄청 귀여워. 어머, 귀여워.
응?
이거 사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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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
이 말랑이로 살 거야?
응.
아, 미끌이에요? 야, 이거 망, 말랑이가 아니라 미끌이라는데 이거 살 거야?
미크야에.
어, 그래.
나 이거 사래.
그것도 살 거야?
응.
아빠 뭐 사지?
이제, 이제 그만 사자, 아빠.
아빠 아무것도 안 샀어. 아빠 이거 하나 먹을 건데 너 먹을 거야? 달고나?
아니?
달고나 하나 아빠 혼자 먹어?
응.
너 먹을 거 같으니까 두 개 살 거야.
이게 옛날 초코면이거든요.
어, 응, 이거 맛있겠네.
맛있어요. 우리도
이게 얼마예요?
오백 원이에요.
이거 두 개 사야 되겠다. 두 개 사고. 야, 우리 먹을 것 좀 사자니까.
싫어.
아, 뭘 싫어.
이제 그만 사.
알았어.
너무 힘들어요.
어.
이제 그만 사.
아, 싫어.
응. 그만 사야고.
자, 지아가 들어. 자, 잘 들어.
계산했어요?
계산하고 있어.
이제 집에 가서 놀자.
응?
재밌었지 오늘?
응. 응.
안녕히 계세요. 인사 안 하냐?
이제 안녕히 계세요.
<laughs>
마무리하는 게 쉽지 않네요. 하지만 이런다고 흔들리면 진짜 큰일 납니다.